자, 3회 초 모가중입니다. 네, 정주환 선수 3이닝 투구 나옵니다. 타격 땅볼. 바운드 좋았고요. 어려운 바운드. 네, 잘 잡아냈습니다.
저거.
저거는 저렇게 잡을 수 있는 건가?
감각이지, 감각.
사실은 저거 진짜 위험한 플레이인데.
이번에는 정상적으로 이렇게 잡았어도 아웃은 아웃이야.
그렇죠.
네.
아니 근데 대시를 했는데
대시는 좋았는데
네.
대시를 한 상황에서 이제 바운드가 그래서 뒤로
그쵸, 그쵸.
짧아가지고.
물러서기도 애매하고
그건 애매했어.
그렇죠, 그렇죠.
저렇게밖에는 처리할 수가 없어요.
타격 한 번 더! 아, 빠졌네요, 이번에는.
아, 야, 다이빙 해야지. 너라면 다이빙 해야 돼.
유격수와 2루수, 2루 베이스 근처로 빠지는 안타를 허용합니다. 지금 한 이닝에 안타 하나씩 꼬박꼬박 허용은 또 하고 있지만은 또 무실점으로 잘 막아내고 있어요. 원아웃 1루기 때문에 또 다음 타자, 다음 타자 계속 한 명씩 잘 상대하면은 또 잘 넘어갈 수 있습니다. 아, 던져주는 거. 던져주는 거 이번에는.
여기가 너무 짧다. 너무 소극적인데? 더 말 더 나와야 되는 거.
스윙! 바깥쪽 볼에 스윙합니다. 1, 2, 3, 4, 5, 6, 7, 8. 1번 타자, 2번 타자. 아니지? 10번 나오는데? 그렇지! 아.
철퍼덕이는 것 같아요.
기술적으로.
저격! 아, 빠지나요? 빠졌습니다.
그렇지. 못 잡더라도 저렇게 하는 거야.
아, 늦었어요. 너무 늦었어요. 예.
그렇지!
아, 이한 선수 판단은 좋았습니다. 2구에 빠진 성공한 거 판단은 좋았어요.
판단 좋았어.
세이프 됐지만은 늦었다고 보고 오버런을 생각해서 이거 바로 성공했는데 세이프 됐지만 아주 좋았습니다. 좋은 모습이에요.
영준이 플레이도 좋았어요. 못 잡더라도 저렇게 다이빙하는 버릇을 들여놓으면 나중에는 꼭 들어오게 돼 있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한동현은.
2루가 빠지는 안타를 허용해서 1사의 주자. 아무래도 정규환 선수 3이닝째 던지고 있기 때문에 1, 2회 때보다는 좀 아무래도 힘이 좀 떨어지겠죠. 2안타를 연속으로 받고 있습니다. 어우, 송구, 예. 네. 견제할 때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은 빠지면은 추가 진루 위험합니다. 견제는 견제로 끝나야 돼요. 잡으려고 하면은 위험합니다. 네. 한 바지로 순간 정전이 흘렀습니다. 그렇죠. 네, 정규환 선수 마지막 힘을 짜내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하고 100%로 던지면 안 됩니다. 90% 정도만 힘써줘요. 아, 원영 선수 잘 캐치했습니다. 빠지면은 중견수 박민성 선수가 승부가 안 되기 때문에 추가 진루 갈 수 있었는데 양 선수 잘 잡아줬어요.
영준이하고 저기 민성이는 남자들 다 잘했지. 나 직습 선수들이네.
타격파울.
지금 다 1학년이죠, 그죠?
그런 거 같은데.
못하고 안 잡았어. 초등학교 야구 하는데 2학년이면 <laughs>
크네.
스윙 삼진. 아주 중요한
안녕하세요.
네, 어디세요?
찬스에서 삼진을 잡아냅니다.
오늘 수업 없어요?
아, 이따 오후에 가야죠.
아, 왜 가요?
이제 2사 됐어요. 2사 주자 1, 2로 타자만 잡으면 되니까 주자 신경 쓰지 말고 견제도 필요 없습니다.
아, 예.
타자에만 집중해서 마지막 한 타자 깔끔하게 잡아냅니다.
아, 병원 갔다 오려고.
빠졌어요.
아, 저기 커피?
예, 여기. 아, 예, 홍보에서 미니. 홍보가 갔거든요. 예, 네, 병원 갔는데 한 달 정도는 그냥 던지는 거 자제하라고 그래서.
어디 돈?
아니요, 저기 송파에 선수촌 정형외과.
어, 거기 뭐 아는 거예요?
아니요, 처음 가는 건데.
거기
아니, 거기 그냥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그나마 야구 선수들이 많이 온다고 그래가지고 가봤는데 나 그때 다쳤어.
한 달은 넘어야 돼.
어?
한 달은 넘어야 돼.
아, 글쎄요.
한 달 정도는 이거 안 해도
타격 파워 인코스 좋은 코스로 들어갔죠.
한 달, 한 달 쉬라고 했으니까
예. 예.
어떻게 하겠는데.
판존이라고 하는 존입니다. 저게 판존.
아, 이쪽이 인대가 안쪽에 성장판 쪽 이쪽 인대가 좀 늘어났다고 하더라고요. 계속 던지는데 아프다고 그러더라고요. 3일 전부터 계속 너무 아프다고 그러더라고요.
많이 왔어요.
예.
넘었어.
타격! 아유 갈랐네요. 아, 빨리 콜 들어가야 됩니다. 홈은 주네요. 어쩔 수 없이 주고요. 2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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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루.
컷, 컷, 컷!
1실점 허용합니다.
네. 그래서 공이 좀 빨리 했더니 좀 무리가
2루 2루간으로 빠지는 안타로 1실점 허용합니다.
아니 그러니까 3일 전부터 못 던지니까 아프대요. 못 던지겠대요. 되게 아파가지고 이렇게 되는데 이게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다 다쳤고.
1, 2회 잘 막아냈는데 3회에서 3안타를 맞고 2실점을 허용했어요.
저는 조금 더 자주 던지더라고요. 그냥 엑스레이 찍고 얘기하다가 이렇게
하지만 투아웃이니까 2타자로 합니다.
던지는 거 던지는 거.
그래도 3이닝 후고는 힘이 들죠.
준영이도 팔 다쳐서 팔 맞고 손가락 다쳤잖아요. 괜찮아요?
지금
아, 너무 많이 다쳤어요. 민식이도 다치고.
스윙! 파울 팁.
나가달라고.
지금
아.
지금 다 보세요.
아, 이제 민현이 한참 올라올 텐데.
아, 그래서 걱정해가지고 좀 던져야 되는데.
눈이 어디 부상이?
그냥 여기 팔꿈치 이쪽에.
뭐래요?
그냥 한 달 정도만 던지는 것만 자제하라고 그러더라고요.
염증? 그러니까 인대요 뭐 인대?
예, 예. 인대 쪽, 예.
한숨만 늘었어 요새. <laughs> 어초 스트라이크.
팔꿈치 인대만 7개인데?
안쪽이 아프대요, 바깥쪽이 아니고. 네, 안쪽.
그러니까 인대만 나는 만만해서 어깨는 많이 안 좋고 팔꿈치만 아프고.
이것도 인대고 여기 있는 것도 인대고 여기 있는 것도 인대.
바깥쪽은 하나도 안 아프고 안쪽만 아파요.
아유, 낮았네요. 아깝습니다.
그거는 진짜 무지하게 덥네.
팔꿈치가 1위고 2위가 어깨고
아, 다치는 게?
3위가 허리고.
아, 좋았는데 스윙으로 뻗어냅니다.
여기가 어디지?
내가
좀 이상하게 다 하네. 다시 가시면.
헛스윙 삼진.
내일 일찍 왔어요? 몇 시에 왔어요? 네.